저는 박진수 집사의 아내이자 박하윤, 하준, 하보미의 세 아이의 엄마 함정희 집사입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배우자의 조건으로 재산도 외모도 학벌도 아닌 오직 새벽 기도하는 사람으로 주세요라고 기도해왔습니다. 하지만 새벽 기도를 나가는 청년은 교회 안에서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24살이 되던 저의 생일날 하나님의 선물처럼 다가온 한 청년이 있었는데 그는 큰일이나 간절한 기도 제목을 앞두고 새벽같이 하나님을 찾는 히스기야와 같은 제가 그렇게 열심히 찾던 제 이상형이었습니다. 역시 하나님은 저를 사랑하심이 틀림없다며 그 새벽 기도의 사람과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CPT 훈련을 앞두고 지금의 제 남편인 새벽 기도의 사람에게 다음 주부터 나는 새벽 예배를 가야 하니 아이들을 부탁한다고 했더니 혼자서 아이 셋을 볼 수 없다면서 딱 잘라 새벽 예배는 안 돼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laughs> 아이들은 새벽에 일어나지 않고 아침 8시까지 쭉 자는데도 말입니다. 훈련은 시작도 하기 전부터 영적 전쟁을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선물이라 굳게 믿었던 새벽 기도의 사람인 제 남편이 새벽 예배를 못 가게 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던 일이었기 때문에 <laughs> 저는 힘들었습니다. 그런 남편 뒤에 숨은 사탄과 싸워 승리할 생각은 하지도 못하고 남편을 미워하며 그래 아직 너무 무리고 아이들이 좀 더 크면 그때 다시 훈련을 받기로 하자고 단념하고 있었는데 주일 저녁에 남편이 내일 새벽 예배 가려면 애들 빨리 재우고 자라는 것이었습니다. 갑자기 무슨 말이냐고 했더니 오늘 목사님이 아내가 훈련을 잘 마칠 수 있도록 곁에서 잘 도와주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laughs> 저는 포기하였지만 하나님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목사님을 통해 훈련의 길을, 축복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저희 첫째 아이 태명은 세특이었습니다. 새벽 기도해 주신 특별한 아기라는 뜻으로 태명까지 세특이라고 지었는데 그토록 사모하는 새벽 예배를 아이들 셋을 낳고 키우느라 6년 만에 처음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6년 만에 한 걸음에 달려간 새벽 예배에서 하나님은 무척 기뻐하시며 저를 환영해 주셨고 너는 많이 기다렸다. 그동안 많이 힘들었지라고 위로하시며 한없는 사랑과 평화를 주셨습니다. 그렇게 시작된 CPT 훈련 기간 동안 하나님은 저에게 마음을 열고 귀를 열고 입을 열게 하셨습니다.
제 마음을 열어 목사님 말씀 중에 다른 생각이 틈타지 않고 하나하나 마음 깊이 새겨지는 신기한 체험을 하게 하시고, 아무리 성령 충만하다 해도 30년 신도 인생 중에 말씀이 꿀같이 달게 느껴졌던 적은 없었는데 어찌 그리 말씀이 달달한지 말씀이 너무 짧다라고 느낀 것도 처음이었습니다. 그저 예배가 끝난 후에 식사와 교제에 더 관심이 많았는데 좀 더 말씀을 읽고 듣고 싶다고 제 안에 목마름이 요동을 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귀를 열어 하나님 음성에 더욱더 귀 기울이게 하셨습니다. 여느 때와 같이 무슨 일이 닥쳤을 때 나의 생각과 행동이 아닌 먼저 하나님의 생각을 알고 싶어하는 저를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입을 열게 하셔서 나의 기도보다 다른 사람의 기도가 먼저 줄줄이 나와 막상 내 기도 제목을 꺼내지도 못한 일이 많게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훈련 기간 중에 첫 주에 근래에 가지고 있던 기도 제목들을 모두 들어주셔서 기도 제목이 동나게 하시는 재미나는 분이십니다. 제가 훈련 기간 동안 겪은 이 신기한 체험들을 목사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또 우리가 축복받는 방법과 그 영적인 비밀을 다 알려주시려고 그렇게 훈련받기를 권면하셨나 봅니다. 같이 훈련받은 성실한 동기생들에 비하면 저는 날라리 훈련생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저 같은 딸도 끝까지 놓지 않으시고 축복 주시려고 애쓰고 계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훈련을 모두 마쳤으니 정신 바짝 차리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여 하나님께 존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사도 바울과 같은 기도로 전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